그것도 어차피 순열이거든?
네.
순열에서 뭔가 조작을 해. 계산 방법을.
네.
자, 먼저 ABC가 있어. 그걸 나열하는 방법에서는
3팩.
3팩이지, 그치?
예.
다 다르잖아.
예.
근데 이 3팩인 게 A 다 쓰자면은 ACB, 다음 BAC, BCA, 다음 CAB. 제 대문자를 쓰고 있어. CBA. 이렇게 6가지잖아, 그치? 3팩이지.
네.
내가 이걸 같은 걸로 만들어 버릴 거야. A하고 C를 같은 걸로 만들어 버린다고. A하고 C를 같은 걸로 만들어 버리면은, 즉 A, B, A를 줄 세우는 거지.
네.
근데 이거를 여기서 그냥 같은 걸로 만들어 버릴게. 이 C를 A로, 이 C를 A로, 이 C를 A로, 이 C를 A로, A로, A로 바꿔버렸어.
네.
이렇게.
네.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얘는 같은 거니까 하나 지워야 될 거 아니야.
같아요. 네.
그 다음 또 A, A, B하고 이거 똑같잖아.
네.
하나 지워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똑같네? 이것도 하나 지워야 될 거 아니야.
네.
딱 몇 개가 돼?
세 개요.
세 개가 돼버려. 그 이유는 뭘까? A하고 C, C하고 A 이게 하나로 바뀐다는 얘기지?
네.
두 개가 하나로 된다는 거야.
네. 네.
그지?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줄 세울 때는 먼저 다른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해. 다른 거라고 생각하면은 3팩이잖아. 같은 게 두 개야. 같은 게 두 개인데 그 두 개 줄 세우는 방법이 2팩이잖아. 그래서 2팩으로 나눠주면 돼.
네.
그럼 딸랑 세 가지 나오는 거지.
아,
좀 느낌 잡았어?
네. 같은 거의 개수만큼 나눠주면 되는.
그렇지, 그렇지. 이번 A, B, C, C가 있대.
네.
이걸 줄 세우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
네.
그럼 원래 4개가 있다고 생각하고 4팩인데 같은 게 두 개잖아.
4팩으로 하고 두 개니까 2팩으로 나눠줘.
2팩으로 나눠주면 돼.
8,
그러면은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인데 이걸 2로 나눴으니까 몇 개야?
12.
12개야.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
네.
감 잡았어?
근데 4, 4, 16, 4에, 아, 4팩이구나.
응.
4의 제곱이 아니라. 네, 됐어요.
응. 그럼 이번에는 A, B, C, C, B, 아니다. A, A, B, C, C 이렇게 딱 치자. 몇 개야 이게?
5팩분의
5팩을
같은 게 4개니까 4팩을
같은 게 4개가 아니지. 같은 게 2개 2개 있는 거지.
두 개, 아, 그럼 2팩 곱하기 2팩으로 해줘야 돼요.
그렇지. 2팩 곱하기 2팩으로 나누는 거야. 오케이?
아, 네.
같은 게 3개면 어떻게 될까? 3개면.
그러면은 3팩으로 나눠줘. 4팩분의 3팩.
거꾸로 읽는다, 너 자꾸.
아, 3팩분의 4팩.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네.
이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네.
오케이? 하나 더 해봐. A, A, B, C, D, D, D 이런 게 있대. 그럼 이거는
그러면은 2팩 곱하기 3팩분의 7팩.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네.
오케이?
네.
근데 최단거리 문제를 이렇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풀 수가 있거든.
네.
직사각형 모양의 길이거든.
네.
다 직각이야.
네.
최단거리로 간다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최단거리야.
네.
만약에 이렇게 갔다가 뺑글 돌아가면 이런 식으로 가면 최단거리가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안 되지. 이건 안 되는 거야. 돌아가는 거니까. 최단거리 경로가 의미가 있는 거지. 최단거리가 아니면은 경로에서는 무수히 많아. 한 바퀴 돌고 갈 수도 있고 두 바퀴 걸 수 있고 세 바퀴 돌고 갈 수도 있는데, 그지?
네.
어? 이런 건 최단거리로서 의미가 좀 있어.
네.
오케이?
네.
어쨌든 이때 경로의 수를 구하래. 응?
네.
그때 어떤 방법을 쓰면 되냐면, 물론 다 그리면 헷갈려. 막 이렇게도 갖고 뭐 이렇게도 갖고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럴 때 그리면서 하긴 힘들어. 응?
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생각하는 거야. 즉 오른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는 것의 조합이야. 응?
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예를 들어서 요거 요기를 표현한다고 하면은, 응?
네.
먼저 아래로 갔다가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번 갔다가 다시 아래로 갔다가, 그렇지, 오른쪽 옆으로 간 거야.
옆으로 두 번, 아래로 갔다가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 경우잖아.
네.
그렇지? 그럼 결국 이런 것들을 나열하는 방법이 A에서 출발을 해서 B까지 가는 경로의 수겠지.
네.
그래서 이런 거 경로의 수 구할 때는 물론 다 해도 되지만 이것들을 줄 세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몇 개야 이게?
5팩,
그렇지. 5팩을 뭘로 놔주면 돼?
2팩,
2팩 곱하기
2팩 더하기 3팩.
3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10 나오나? 몇 개 나와?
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됐어?
네.
근데 이 최단 경로에서는 그렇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할 줄 알아야 되지만 넘버링이라고 있거든? 숫자 써 나가는 거.
네.
그게 훨씬 더 활용도가 높아.
아,
자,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간대.
네.
번호를 붙이는데 번호를 왜 여기 1이라고 붙이는 이유는 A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어.
네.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두 가지.
아니, 한 가지야. 직접 오는 방법 이렇게.
아, 직진만
또 여기까지 오는 방법도 최단거리니까 이렇게 오는 방법 한 가지 없어.
한 가지. 네.
여기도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
한 가지. 네.
자, 여기서부터 지금 생각을 해봐야 돼. 자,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
네.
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
두 가지요.
두 가지. 여기로 오는 방법은 일로 오는 방법이 있고 일로 오는 방법이 있겠지.
네.
몇 가지일 것 같아?
두 가지.
아니야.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두 가지잖아.
아, 세 가지.
그렇지. 세 가지일 수밖에 없지. 여기로 오는 방법이 두 가지고 이쪽은 한 가지니까.
네.
이 두 개를 어떻게 지으면 돼?
더해줘요.
더해서 쓰면 돼. 오케이?
네.
그럼 여기로 오는 방법은 여기까지 오는, 그렇지.
네 가지.
얘하고 얘를 어떻게?
더해줘요.
더해서 네 가지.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
세 가지.
그렇지. 세 가지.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여기로 올 수 있고 여기로 올 수 있어.
세 가지 더하기 여섯 가지.
그렇지. 여섯 가지. 그래서 결국 B에 도착하는 방법에서는 그렇지.
열 가지. 아,
이렇게도 똑같이 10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근데 이 그림이 되게 다양하게 나와. 응?
네.
좀 더 해보자. 이렇게 길이 있는데 좀 더 그려볼까?
네.
좀 지울까? 뭐 이렇게 있대.
네.
근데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일로 오는 최단거리 문제래.
네.
아니, 일단 이것부터 하자. 이게 길이 있었는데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 길이 끊겼대. 못 간대.
네.
응? 이럴 때 경로의 수를 구하라. 이 길도 끊겼다고 치자.
그러면,
길이 두 개가 없었어. 사고가 나서 못 가. 이 길도 못 가, 사고가 나서.
네.
그럼 똑같이 넘버링을 하면 되는데, 응?
네.
일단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몇 가지야? 두 가지지.
두 가지.
여기로 오는 방법, 일로 오는 방법이 있고 일로 오는 방법이 있었는데 일로 못 와보다.
이쪽이 없어요. 네.
이쪽으로 못 오니까 몇 가지?
두 가지만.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면 돼. 여기는 세 가지지.
세 가지.
그렇지.
네.
여기는 일로 못 오니까 세 가지일 수밖에 없고, 여기는 그냥 세 가지, 다섯 가지, 여덟 가지.
여기 못 오니까 세 가지. 세 가지. 다섯 가지. 여덟 가지. 11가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 이해가 되십니까?
네.
한번 더 해볼까?
자, A에서 출발을 해서 아니 너만 상관없으지. A에서 출발을 해서 B까지 와야 된다.
네.
이때 경로의 수를 구하래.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여기 1, 1, 1, 여기 1은 분명하지, 그지?
일단 넘버링. 네. 2.
여기는 2. 자, 여기는
그리고 여기 여기가 1, 3?
1로 올 수밖에 없어. 이렇게 오면 돌아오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2일 수밖에 없어.
아,
된 거야?
네.
여기는
거기는 1이죠.
1로 오는 거잖아.
네.
근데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두 가지니까 여기까지 오는 방법도 두 가지겠지.
두 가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여기가 1인 이유가 뭐야?
여기가요?
여기선 1로 오는 방법밖에 없잖아.
네.
이렇게 오면 돌아오는 거, 이렇게 오면 돌아오는 거니까 안 되는 거잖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한 가지를 그대로 썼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도 그냥 1로 오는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2면 여기도 2다라는 거지.
네.
여기는
거기는 2요.
그렇지. 그럼 여기는
4요. 거기는 3.
그렇지. 3. 여기는
거기는 4.
1로 한 가지여서 이렇게 하면 돌아오는 거잖아.
네.
최단거리가 아니잖아. 이렇게 오면은 돌아와서 오는 거잖아.
3.
그러니까 이거는 1로 오는 방법밖에 없겠지. 3.
네.
여기는
거기는 4.
여기는
7.
7. 여기는
거기 3.
1로 올 수 있고 1로 올 수 있잖아.
4.
4. 여기는 4고 여기는 1로 올 수 있고 1로 올 수 있잖아.
네. 8.
8. 여기는
8.
이거 샀으니까 8. 여기는
2, 12?
아니, 이건 돌아가는 거잖아. 최단이 아니잖아.
아, 8.
8밖에 안 되고요. 여기는 16. 약간 이런 느낌?
복잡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안 헷갈리려면 1로 가면 어차피 돌아가는 거니까 여기를 지워버려. 이렇게. 여기를 없애버리라고. 길을. 돌아가는 거잖아. 돌아가는 길은 지워버리라고. 그러면 좀 덜 헷갈려.
이거는 같은 수 있는 순열로는 못 푸는 거예요?
그렇지.
아,
이거는 이렇게 넘버링해서 푸는 게 압도적으로 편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이렇게 모양이 이쁘게 나오는 것들. 응? 이런 것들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푸는 게 편하고. 둘 다 알아야 돼.
네.
오케이?
네.
근데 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 조건이 붙는 경우가 있어.
네.
뭐가 뭐 양 끝에 뭐가 온다 뭐 이런 게 또 있거든.
네.
책에 있는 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인터넷을 구성하고 있는 8개의 문자를 모두 사용하는데 일렬로 배열하는데 양 끝에 T가 온대. 양 끝에 뭐가 온대?
T요.
T가 온대. 양 끝에 T를 딱 두는 거지.
네.
남은 게 I, N, E, R, N E잖아.
6개.
6개인데 여기에 같은 게 두 개 있잖아.
2요. 2랑 N.
또 E도 있고 뭐도 있어.
N도 있죠.
N도 있잖아. 이렇게 N도.
그러면 6, 2팩 곱하기 2팩분의 1.
여기 그렇지. 2팩 곱하기 2팩 분의 6팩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죠.
6팩. 네.
오케이? 이 정도 하고 문제를 좀 풀어볼까?
네.